저희 밥 먹으러 여기 갈 거예요. 블루누들.
갈비국수 나왔습니다. 부위가 다른 갈비국수라고 하는데
맛있다. 한국 사람은 좋아할 만한 맛이야. 향신료 맛은 하나도 안 나고 국물이 엄청 깔끔해.
면이 두 종류가 있어가지고 하나는 넓적한 걸로 시키고 하나는 중간 면. 이거보다 얇은 것도 있더라고요.
어때?
갈비탕에 국수 말아 먹는 것 같은데? 면은 쌀면이잖아 이거.
응.
면도 맛있다.
맛있어?
음. 국물이 진하고 감칠맛이 딱 난다.
응.
이게 레몬 아이스티?
응.
음.
뭐야?
이거 되게 맛있는데?
이것도 맛있어.
얘는 좀 달달한 홍차 같은 맛이다.
나는 고춧가루 넣어서 먹어볼래.
나도 입맛에 잘 맞나봐요.
아, 너무 맛있네. 다음엔 라지로 먹어야겠다.
잘 먹었다. 고기가 되게 부드러워가지고 갈비 먹으면 이빨에 막 끼고 그러잖아.
어.
끼기 전에 다 녹아서 넘어가.
<laughs>
그 티가 너무 맛있어. 상큼해.
음. 이렇게 꼼지락거려? 뭐해?
응?
뭐해?
왜?
입에서 살살 녹는다며.
조금 덜 녹은 게 있었어.
<laughs>
그리고 여기 옆에 푼타이 커피라고 있어.
응.
치앙마이 오는 길에 이 커피집이 계속 보이더라고. 이것도 왠지 여기 프랜차이즈 같은 커피 같은데 푼타이 커피라는 시그니처 메뉴가 있나 봐. ขอบคุณค่ะ.
라떼 같네?
어,
섞어서.
가격이 육십 바트, 이천이백 원 정도. 싸진 않은 것 같아.
싸진 않아. 먹어볼게. 굉장히 맛있는 라떼야.
맛있는 라떼?
달아, 그리고.
<laughs> 라떼보다는 카라멜 마키아토에 가까운 것 같은데 맛이?
응.
커피 향도 진하고 달달하고 특별한 맛은 없는 것 같아.
응. 응. 오아시스를 찾았어.
뭐 먹을 건데?
땡모반.
ขอบคุณค่ะ.
<laughs> 시원해?
아. 와, 진짜 엄청 시원해. 머리가 띵한 맛이야.
응. 응. 아, 한국에서 우리 수박 화채 해가지고 설탕 넣어가지고 막 해서 물 생겼을 때 떠먹을 수 있잖아.
어. 음. 맞아.
그 맛이야.
그 맛이야.
어, 너무 시원하다.
진짜 시원하지?
어, 더울 때는 땡모반이 무조건 최고다, 그치?
맞아. 망고 쉐이크 필요 없어.
망고보다도. 어, 와, 몸이 싹 식는다.
여기가 유명한 데래.
미슐랭 가이드 이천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주문하는 방법은 여기서 메뉴를 보고 테이블에 이렇게 메뉴 종이가 있어요. 내가 먹고 싶은 거를 체크, 체크하고 테이블 넘버 테이블에 있죠. 써가지고 언니한테 주면 됩니다. 저는 시그니처 하나랑, 응,
음, 치킨이 시그니처구나. 치킨에 포크지. 그러면 주문한 카오소이 치킨 나왔고요. 닭다리가 큼지막한 게 하나 들어있어요. 와, 이거 몽둥인데 이거. 하고 카오소이 포크.
응,
돼지고기 슬라이스네 완전히. 포크 볼도 들어있고.
응,
하고 이 반찬으로 나오는 거. 이게 되게 맛있더라 나는.
응, 맛있어.
어.
양파가 뭐 이렇게 마늘같이 생겼네?
음. 어, 여기는 계란 튀긴 게 올라가 있어요. 이거 어떻게 튀겼을까? 지단을 붙인 다음에 얇게 썰어가지고. 그치? 이 국물을 뭐라고 해야 되지? 무슨 맛일까 이게? 고기 육수일까? 좀 처음 먹어보는 국물 맛이라서 국물이 약간 똠양 비슷하기도 하면서 또 이름이 카오소이잖아. 라오스의 카오소이는 우리가 딱 아는 된장 맛이었잖아. 근데 이거는 뭐라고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어. 닭다리가 완전 장닭이야.
응,
음. 또 한 입 베어 물면은 푹 끓인 삼계탕 맛 있잖아.
음, 부드러워?
음, 음, 그 식감이야. 또 먹다 보니까 맵다.
응.
입술이 얼얼해. 타이티가 얼음이 너무 많아가지고 한 세 번 빨아먹으면 없어.
응. 얼음티네.
음. 대신 여기는 물과 얼음이 셀프래.
<laughs> 알았어, 다녀와.
내 물 떠올게 여기. 음.
시원해?
여기는 백오십 밧 미만은 큐알 결제가 안 돼가지고 현금으로 내야 돼. 뭐야?
고기 손질하고 있어.
우와.
스테이크 집이네.
그래?
어.
아, 그러네.
와.
어, 이 동네 맛있는 거 많다.
아, 치앙마이 먹을 게 너무 많아가지고.
큰일 났네, 아주. 아니, 여기 지금 구글에서 보니까 다섯 시에 영업 시작인데 지금부터 준비하고 있는 건가 봐.
지금 세 시인데
<laughs>
저희 지나가다가 여기 닭 튀기는 집 있어가지고 맛 좀 보려고 샀어요. 고추튀김이랑 닭날개랑 닭다리.
아, 음.
어, 바로바로 튀겨줘서 맛있을 것 같아.
근데 이 꼬치도 하나에 십인 거면 이것도 엄청 싸다.
어, 그니까. 오픈카.
맛있겠다. 우리 여기서 먹고 가자.
그래.
먹을까?
응.
음, 뭐야?
들어있어 보네? 어.
그냥 고추가 아니고 안에 고기가 들었어.
어, 돼지고기인가?
그런 것 같아. 우리나라 고추전 딱 그 맛이야.
어. 오.
고추 향이 엄청 좋다.
그래? 음!
그치? 맛있어?
음! 고추가 향이 엄청 좋다.
그치? 음, 맛있어.
음. 다음은 윙.
맛있어.
그래?
옛날 치킨 맛 나.
음. 시장에 있는 닭집에서 튀겨준 치킨 맛이다.
음. 바로 먹었으면 더 맛있었을 것 같아.
음. 튀김이 맛있다.
그치?
음.
음.
다리가 엄청 큰데?
<laughs> 몽둥이네.
이거 봐.
음. 달라?
음.
어, 뒤에 조심해.
우와.
뭐가 달라? 종이랑?
어, 너무 맛있어. 이게 간이 잘 배있다 또.
음.
그냥 튀긴 게 아니야.
염지가 돼 있구나.
음. 태국이 닭고기가 많고 닭고기 소비도 많잖아.
응. 응.
그래가지고 길거리 어디 가도 이렇게 길에서 닭튀김 파는 데가 많아요. 어디서 먹어도 맛이 있고. 음.
음. 나도 껍데기 먹고 싶었는데. 음. 맛있네?
음! 와. 살도 엄청 아예가 하얀 게 닭이 되게 좋은 건가 봐.
음. 한국에서 먹었던 웬만한 브랜드 치킨들 다 뺨치는 맛이야, 그냥.
음!
좀 비교가 안 되는 좀 독보적인 맛이지 않아?
음, 맛있어.
너무 맛있다. 이번에는 길거리 스테이크 집을 갈 거예요.
음.
지난번에 길 가다가 우연히 발견한 데인데 오픈 두 시간 전부터 막 고기 손질을 하고 있더라고요.
음.
되게 맛있게 생겨가지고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가봅시다. 음.
바로 여기에요. 주문 어떻게 하는 거지? 이 종이랑 펜이 있는 걸 봐서는 여기다 메뉴를 적고 테이블 넘버 적어서 갖다 주면 될 것 같아요.
음. 응. 오케이.
주문하러 가볼게요.
왔어?
음.
가서 얼음컵도 떠와.
얼음컵? 저기서 조리를 하고요. 여기가 다 테이블입니다. 맛.
맛있는 냄새 나.
어니언 링이 먼저 나왔습니다.
음, 맛있겠다.
우와, 갓 튀긴 양파야, 진짜. 어? 또 나왔어.
<laughs>
치킨, ขอบคุณค่ะ.
와.
와, 씨. 이게 치킨이 사십구 바트예요. 이거 오십구 바트.
어,
그러면은 한 둘 다 칠천 원, 팔천 원.
오십구 바트?
어.
오십구 바트면 이천 얼마인데?
어?
이천 얼마인데?
이천 원이라고? 이게 이천 얼마라고?
응, 봐봐. 맞지? 사십구 바트, 사십구 바트가 천팔백 원. 오십구 바트는 이천.
이게 천팔백 원이라고? 이게 이천백팔십 원이라고? 헐.
어니언 링은 얼마였어?
어니언 링 이십오 바트.
그럼 이거 다 해서
어? 이렇게 해가지고 오천 원도 안 된다고? 일단 먹어보자.
어, 먹어보자.
일단 이 어니언 링을 한번 먹어볼게. 어, 양파 향이.
네?
어. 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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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음. 뭐야? 에이에스엠알 나. 어. 아.
이 집 튀김 잘하네.
엄마 뭐야?
음.
아니, 뭐 엄청 부드럽네.
뭐야? 칼이 필요 없는데?
아니, 칼은 있어야지.
아, 그래?
그냥 먹어볼게.
음.
소고기 시킨 거 아니야?
<laughs>
버터. 아, 맛있어. 어떡하면 좋아.
치킨은 어떨까? 닭가슴살을 펴가지고 스테이크 한 것 같아.
음, 가슴살이다.
끼우꾸꾸꾸꾸 소리 들었어? 음, 폭신폭신해. 폭신폭신하면서 불향이 확 나, 입안에서.
음.
어, 뭐야? 빵도 버터에 구운 거예요, 식빵.
음.
무슨 일이야?
왜?
식빵까지 이렇게 맛있어도 돼?
그냥 버터에만 구운 거지?
어,
아니야, 마늘 약간 그런 거다. 갈릭 버터, 갈릭 버터.
마늘 향도 나네. 음, 식빵이 어떻게 하면 이렇게 부드러워?
음, 맛있어.
솜사탕 같아, 솜사탕.
너무 맛있다.
음. 와, 잘 먹었다.
너무 잘 먹어.
이거 백삼십삼 바트 맞아, 근데?
맞아.
이거 뒤에 사십구하고 영영영 아니야? 사만 구천 원?
삼만 구천 바트가 어딨어.
아, 그리고 여기 보면은 뭐 치킨 beef, 치킨 salmon, beef 대 beef 이런 식으로 꽃배기 메뉴도 있어요. 양 많은 사람들은. 아, 그리고 어니언 링 너무 맛있습니다. 한번 계산해보자. 백삼십삼 바트가 맞는지. 잘못 계산한 거 아니지?
아니야.
천삼백삼십 아니지?
<laughs> 오케이.
ขอบคุณค่ะ. 와, 이게 백삼십삼 바트 사천구백 원이라니 사기 아니야 이게?
<laughs>
어? 이게 사기지. 아,
초밥은 못 지나치지.
그래, 몇 개 담아봐. 스테이크 먹자마자 지금 참새가 방앗간 못 지나간다고.
네.
어,
나 아니 요거 먹고 싶어가지고 요거 요거.
그래.
이거랑 나도 연어.
나는 연어. 어.
아니 기다려, 여기 순서가 있다고. 이것도 맛있겠네. 블루누들 날치알인가? 음, 이거 맛있겠다. 이거 먹어야지. 혹시 먹고 싶은 거 있으면 얘기해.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바짝 정렬을 해? 꽉 다물려고?
<laughs>
ขอบคุณค่ะ. 오십오 바트 맞아?
이천 원.
아, 이십 도 사기를 치네?
<laughs> 아, 여기 사입장이네 다들.
<laughs> 어, 먹고 가자, 먹고 가자.
그래 그래.
음, 와사비가 무슨 젤리 같아.
간장 그냥 여기다 살짝 뿌리고, 살짝씩만 뿌리고, 어. 됐어, 됐어, 됐어. 아니, 스테이크 먹은 지 일 분도 안 걷고 또 여기 샀어.
아보카도.
음, 부드러워.
나 이거 맛있어. 이거 알치알 좋아하잖아.
음.
음.
야, 이거 밥 먹고 가는데 또 다른 게 발목을 붙잡네.
그런 거지.
조심하세요. 치앙마이 위험한 곳입니다.
와사비 맵나? 아, 매워? 와! 와!
이거 너무 매운데? 나 이렇게 매운 와사비 처음 먹어봐.
나도. 아, 아, 아파, 아파.
와, 오, 정신이 번쩍 든다.
어, 난 그래 조금, 조금 해서 다행이다.
음, 음, 소고기 초밥 아저씨가 방금 막 나온 거라 추천해줬잖아.
음.
부드럽지?
더 먹고 싶다. 뭐해?
앞만 보고 가야 돼. 또 먹어 이러다가.
아니, 이거 너무 좋은 시스템인 것 같아.
어, 어.
그냥 이런 데는 사람들이 많이 안 건너니까.
효율적으로 탄력적으로 신호를 운영하는 거야.
어, 딱 어, 필요할 때만 딱, 그래. 너무 좋아.
건너고 나면 신호가 바로 또 꺼집니다.
어. 어? 쿵푸.
어, 쿵푸허슬.
쿵푸. 어? 쿵푸 팬더.
아, 맞다.
쿵푸 팬더.
여기 여기. 빨리빨리.
<laughs>
라디카 땡모반 두 개.
어디가? 응, 썽.
똥. 아니, 여기 지나다가 한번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야.
응, 맞아.
치앙마이에서 먹어본 땡모반 중에 제일 맛있는 거야. 한 잔에 육십 바트고요.
한 잔에 삼십 바트요.
아, 한 잔에 삼십 바트.
<laughs>
방금처럼 이렇게 바로 과일로 먹을 수도 있고 주스로 주문하면 이걸 꺼내가지고 갈아줍니다. 어, 우리 거 간다.
어.
아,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laughs> 나와? 나옵니다.
여기 땡모반이 어떻냐면은
<gasps> Oh my god, 도리.
ขอบคุณค่ะ 바이바이.
ขอบคุณค่ะ. ขอบคุณค่ะ.
와, 얘가 어떻냐면은 이 봐봐, 이런 거 본 적 있어?
<laughs> 뚜껑이 이 색깔 아니야?
뚜껑이 여기, 여긴데 음료는 여기까지 있어.
헐. 야.
한잔 하자고.
칠. 응.
미쳤다리.
아, 아, 이 가게 한국으로 가져가고 싶다.
매일매일 먹어야 돼.
와, 이게 등골이 서늘해질 정도로 시원해가지고 갈증 해소에는 땡모반만한 게 없는 것 같아.
맞아.
아.